1, 2, 1, 2, 3. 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 제가 그 미션을 좀 해야 되는데 미션 기간이 이번 달까지더라고요. New trick 미션을 해야 됩니다. 그게 저는 이제 G턴입니다. G턴 반바퀴 정도 이렇게 돌아주고 마지막에 아웃 트릭까지. 이 G턴 반바퀴를 돌려면은 1, 2, 3, 4, 5 아웃 트릭. 5초 정도 버텨야 된다. 근데 지금 그거를 3초도 못 버티고 지금 이지랄을 하고 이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목표는 일단 5초 정도로 한번 해봅시다. 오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우선은 3초부터 한번 버텨보겠습니다. 3초 금방 할 수 있어요. 하나, 아, 좀 발을 잘못 뒀다. 1, 2, 3. 자, 그래. 3초 되잖아. 1, 2, 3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, 요 정도만 나쁘지 않았습니까? 1, 2, 3, 4, 5! 야, 씨발, 한 거 아니야, 이거 지금. <laughs> 어우, 어우. 아, 잠깐만요. 야, 여기 나왔는데. 저 방금 5초 돌고 아웃 트릭 한 거 아닙니까? 저거 미션 성공한 거 아니에요? 영상 한번 보여요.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방금 G턴을 하면서 저도 모르게 흥분을 하여 욕한 점 죄송합니다. 근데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. 5초 버텼다가 아웃 트릭을 성공했습니다. 지금 촬영한 지 단 15분. 15분 만에 정말 할 줄 몰랐거든요. 그런데 좀 더 G턴을 잘 하는 장면이 또 찍힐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입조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야, 방금 좀 세게 때렸어. 아무리 유튜브 각이라고 해도. <laughs> 옆에 사람 지나가고 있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깝다. 우여여여여여여여. 근데 방금 한 4초? 5초 조금 안 되게 버틴 것 같아요. 계속 마음속으로 초를 세면서 하고 있는데, 아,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건 얘기해야 돼. 이게 제가 숫자를 세는 게 G턴을 하잖아요. G턴을 할 때 이 뒷바퀴가 떨어지는 순간 바로 제가 1 이렇게 하거든요. 스탑워치는 0부터 시작이다. 제가 초를 세는 것과 1초 차이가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최고 기록 5초. 이 최고 기록을 깨는 걸 목표로 이번엔 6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탑워치 상으로 5초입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상체가 자꾸 수그러져서. 야야야야야, 이거 아니잖아. 아, 야, 너무 이렇게 됐다. 아, 나 진짜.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버틸라 했는데. 아. 아. 에이, 4초야, 4초. 아, 어떻게든 버텨봤는데 안 되네.
여기서 이렇게 이동하면서 이렇게 가야 돼. 이렇게? 뭐가 오케이야. 그냥 0.5초 칸 넣는구만. 뒤질라고. 야, 아까 5초 어떻게 했을까요? 아, 진짜 어려운데? 아까 운빨이었나? 일단은 딱 10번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뭔가 감이 나갔어요. 한 번 안 되면 진짜 더럽게 안 되거든요. 와, 진짜 최대한 버텼다, 진짜. 아유. 아이. 아야, 진짜. 아유, 진짜. 아야, 진짜. 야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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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빨리 일어나, 빨리 일어나. 아니, 3번밖에 안 남았다고? 기다려봐. 진짜 전력으로 해본다. 전력으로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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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아닌 것 같아. 응. 야, 이거 어떤데? 이거 어떤데? 설마, 아, 설마 잘렸겠어요? 아, 설마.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잘 된 것 같은데 6초가 됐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, 예, 한번 봅시다.
일단 확인은 해봤는데요. 정말 아쉽게도 6초가 아니었습니다. 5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5초. 스탑워치상으로는 4초가 되겠죠? 조금만 더 해볼까? 어쩌면 조금 더 해서 될 수도 있잖아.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이씨. 야, 이 6초라는 시간 여러분들 정말 긴 시간입니다. 이 6초를 여러분 앞으로 잘 보내도록 합시다. 저희 함께. <laughs> 이거 아닌가? 방금 6초 지나지 않았을까요? 일단 앵글 한번 봅시다.